묵주기도 성월. 교회에서는 시월을 묵주기도 드리는 달로 지정했습니다. 묵주기도는 예수님의 생애를 묵상하고 성모님과 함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묵주기도는 로사리오라고도 하는데 이는 장미 꽃다발을 뜻합니다. 옛날 신자들이 꽃송이 하나마다 기도를 하나씩 올린 것이 지금의 묵주가 된 것이지요. 묵주기도는 한 단에 성모송을 열 번씩 바칩니다. 묵주기도를 바칠 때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가르침을 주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것을 기억하며 성모님과 예수님의 일생을 돌아보는데 이를 신비라 합니다. 이처럼 묵주기도는 어려운 기도가 아닌 예수님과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 기도랍니다.